오늘의 이제 컨텐츠는 밈코인으로 흥한 이 crypto판 밈코인으로 망했다 입니다. 이제 알트코인 시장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아마 업비트나 빗썸 국내 거래소만 이용하시는 분들은 이게 웬 날벼락이야 라고 할 정도로 코인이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좋아했던 솔라나가 굉장히 큰 위기를 좀 맞이하고 있습니다. 오늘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한번 여러분들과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들어가기 앞서 이 알트코인 시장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지난 11월부터 AI에 대한 기대감으로 시장은 뜨거웠습니다. 탈중앙화 거래소에서 특히 솔라나 진영에서 수많은 AI 에이전트들이 이제 쏟아져 나왔고, 사람들은 이 AI에 대한 기대감으로 많은 이제 토큰들을 이제 사기 시작했죠. 그러다 보니까 이 토큰의 valuation도 높아지고 거래도 굉장히 빈번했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소셜 미디어인 X에서도 이 AI에 관련된 이야기를 가장 많이 했었습니다. 한때는 화면에 보이시는 이 마인드 쉐어가 50%가 이 AI가 차지한 적도 있었습니다. 그때가 사실 고점이었는데 이제 팔지 못해서 굉장히 가슴이 좀 아프기도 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AI가 사람들 입에 가장 많이 오르고 내리는 섹터다라고 여러분들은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 이제 큰 섹터는 바로 디파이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DeFi summer 한번 와야지 라고 하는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올 것 같아요. 근데 이 속도가 예전보다는 좀 더뎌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 디파이에서는 이더리움 DeFi도 좋지만 기존 솔라나 DeFi와 그 다음 베이스체인 DeFi, 그 다음 더 나아가서 최근에 나왔던 베라체인 DeFi가 사람들의 관심을 좀 많이 끌고 있는 것 같아요. 세 번째로 우리가 살펴볼 섹터는 바로 밈코인 시장입니다. 이 밈코인 시장이 사실 인공지능 다음으로 큰 하나의 마인드 쉐어를 갖고 있었는데 최근에 있었던 불미스러운 사건으로 인해서 마인드 쉐어가 점차적으로 줄어드는 것 같습니다. 그 외에 게임도 있고 RWA도 있고 ETF도 있지만 시장의 관심은 AI, 디파이, 밈에 쏠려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제 말하고자 하는 것은 바로 밈코인입니다. 이 밈코인이 솔라나에서 굉장히 큰 인기를 얻었었죠. 사실 2023년도 이제 11월달, 12월달 이 알트코인 시장이 다시 고개를 들었던 시기였습니다. 근데 그때 왜 이 시장이 다시 고개를 들 수 있었냐라고 하면은 비트코인 ETF에 대한 기대감도 있었지만 이 솔라나에서 봉크라고 하는 밈코인이 화제가 되면서 사람들의 관심을 모았고 이 알트코인 시장을 견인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솔라나는 20불에서 30불밖에 안 됐었었는데 이런 어떤 비트코인 ETF와 이 봉크, 이 밈코인의 성공으로 뭐 100불까지 이제 올라가는 하나의 현상도 보였고, 이런 어떤 좋은 추세 때문에 이 밈코인 시장이 이번 사이클에서 굉장히 중요한 좀 요소로 좀 뽑힐 수 있었습니다.
이 밈코인에서 가장 큰 수혜를 받은 이 레이어 1은 바로 솔라나였습니다. 왜냐면 솔라나의 밈코인들이 많이 발행이 되었고 사람들이 순간적으로 밈코인이 발행되면 이제 그것을 사야 되는데 이 거래 속도가 느리면 그런 빠른 어떤 트레이딩을 할 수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빠른 거래를 지원하고 그 다음에 거래 수수료가 낮았던 솔라나에서 굉장히 많은 밈코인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거는 이 솔라나에서 이 펌프펀으로 만들어진 이 거래의 어떤 추이가 얼마나 많은지 이제 보여주는 겁니다. 1일마다 계산을 해놓은 건데요. 뭐 한때는 뭐 200 밀리언 달러 이제 넘게 이제 이렇게 거래가 이제 됐었었죠. 그래서 2억 달러 넘게 거래가 평균적으로 이렇게 됐었던 시장인데 최근 이제 불미스러운 사건으로 이렇게 거래량이 이제 줄기도 했습니다. 근데 이 거래량도 거래량이지만 굉장히 좀 인상적인 건 뭐냐면 여러분, 밈코인 발행 제조기인 이 펀드펀이 30분 동안 아무 코인도 만들어내지 않았다는 거 여러분들 아셨나요? 그 정도로 이 밈코인 시장이 위축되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이 펀드펀은 한창 밈코인 시장이 활기를 쳤을 때 1초에 하나씩, 1초에 5개 이상 막 밈코인을 찍어냈던 밈코인 제조기였어요. 근데 30분 동안 아무도 밈코인을 발행하지 않았다. 아마 2월 아마 17일 정도였던 것 같은데요. 네, 아무도 이제 발행하지 않는 그런 사태까지 벌어질 정도로 <laughs> 밈코인에 대한 관심과 그 다음에 밈코인을 만들어서 한탕 해먹어야지 하는 사람들이 이제 없어졌다는 거죠. 그만큼 솔라나 거래량이 낮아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화면에 보시는 것은 최근 이제 솔라나 전체적인 어떤 거래량을 좀 갖고 와봤습니다. 이 자료는 더 블록이라는 사이트에서 갖고 와봤는데요. 화면 좌측에 보이시는 것은 솔라나의 거래량입니다. 그래서 월간 거래량인데 2월달에 1월달 대비해서 굉장히 줄어든 걸 이제 보실 수 있죠. 한창 이제 말씀드렸던 여기 2024년도 이제 초반 11월 달부터가 거의 뭐 밈코인의 정성기였습니다. 이때 당시만 하더라도 AI 관련된 코인들도 fair launch라고 해서 밈코인처럼 발행이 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의 관심이 많아지고 굉장히 이제 all-time high 찍다가 최근에 있었던 불미스러운 사건 때문에 거래량이 급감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좀 재밌었던 건 뭐냐면 솔라나 네트워크에 활성화된 지갑의 수도 굉장히 줄어들고 있다는 거예요. 네, 여기가 1월 18일이었는데 1월 18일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트럼프 밈코인이 발행됐었었죠. 그래서 굉장히 많은 지갑수가 이렇게 올라왔었는데 현재는 활성화된 거래 지갑수가 굉장히 많이 떨어졌어요. 어떻게 보면 all-time high 대비해서 한 반토막 정도 난 것 같습니다. 그만큼 시장이 많이 위축이 됐다. 그래서 솔라나 네트워크에서 거래도 줄어들고 솔라나 네트워크를 사용하는 지갑수도 줄어들고 더 나아가서 솔라나를 견인했던 밈코인의 발행량도 줄고 여러 가지로 고난의 연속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솔라나의 어떤 가격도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계속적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한때는 이제 300불에 근접했던 이 솔라나 가격이 얼마 되지 않은 시간 만에 이렇게 굉장히 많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왜 이렇게 많이 떨어졌나 라고 많이들 이제 궁금해 하셨을 텐데, 그 이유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이런 밈코인 때문에 결과적으로 밈코인으로 흥한 솔라나가 밈코인으로 좀 망했다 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물론 이게 솔라나 네트워크가 이제 끝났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건 아닙니다. 그 주요 이제 원동력이 조금 사라지다 보니까 당분간은 좀 어려움을 겪을 것 같다라고 여러분들한테 좀 전달을 좀 해드리는 바입니다. 그러면 어떤 사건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지경까지 왔는지 우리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솔라나를 갖고 계신 분들 굉장히 괴롭죠. 괴롭더라도 이유는 알고 좀 괴로워해야 되고, 또 이유를 알게 되면 이거 극복할 수 있겠는데? 라고 좀 생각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어떤 응원을 좀 드리고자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굉장히 좀 짧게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현재 지금 날아가고 있는 솔라나와 관련된 ecosystem DApp들입니다. 이 친구들이 왜 이렇게 고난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지 조금 정리를 해드리면, 우리가 가장 밈코인 시장에 가장 뜨거웠던 시간이 언제였냐라고 하면은 1월 18일 날 트럼프가 이제 취임을 하면서 자신의 밈코인을 공식적으로 이제 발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제 뭐 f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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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이제 밈코인이 하나, 트럼프 밈코인이 발행이 됐고요. 발행된 지 몇 시간 만에 거의 7 billion 달러, 뭐 한 하루 하면은 70억 달러가 넘는 시가총액을 보이기도 했었죠. 근데 이게 50 billion까지 이제 갔었습니다. 그래서 50 billion이라고 하면은 500억 달러까지 올라간 거죠. 예, 그래서 굉장히 큰 시총을 갖기도 했고 순식간적으로 뭐 하루 만에 수십억을 벌어다 준 사실 밈코인이었습니다. 그래서 꽤 많은 사람들이 이 트럼프 코인 때문에 굉장히 돈도 많이 벌고 그 다음에 자신감도 많이 얻고 어떻게 보면 이 시장의 활성화에 큰 도움을 줬었는데, 돌이켜보면 이때가 어떻게 보면 밈코인의 끝물이었다라고 우리는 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2025년도 1월 20일 날이었죠. 바로 이제 영부인 밈코인이 좀 나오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멜라니아 이제 트럼프, 어떻게 보면 영부인 이름을 딴 이 밈코인이 나오기 시작함으로써 이제 리서처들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앞으로는 유명 인사들이 계속적으로 밈코인을 찍어내는 시장이 될 것이다. 뭐 대통령이 됐건 아니면 유명한 어떤 연예인이 됐건 계속적으로 밈코인을 발행할 것이고, 이거에 따라서 굉장히 거래량도 많이 나오고 사람들이 이제 희비가 갈릴 것이다 라고 얘기했었는데, 이 말이 어떻게 보면 현실이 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멜라니아 그 트럼프 코인이 나왔을 때만 하더라도 시장은 나쁘게 보진 않았습니다. 물론 트럼프보다는 좀 퍼포먼스가 좋지 않았지만 그래도 그래도 다른 밈코인보다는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이 가치를 좀 유지를 해줬기 때문에 원망을 하는 사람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문제가 일어나기 시작하죠. 바로 최근 2월 14일이었던 것 같아요. 5일 전에 이제 발행된 이제 밈코인 때문에 이 솔라나 ecosystem이 이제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화면 좌측에 보이시는 거는 하비에르 밀레이라고 하는 이제 아르헨티나 현재 대통령입니다. 이 대통령께서는 이 트위터에서도 굉장히 인기 있는 분이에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 아르헨티나의 인플레이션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경제 상황인데 이것을 꽤나 극복을 하기 위해서 국민의 지지도 꽤나 많이 받는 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이 어떤 아르헨티나의 대통령께서 5일 전에 이런 트윗을 올렸습니다. 어떤 트윗이냐면 아르헨티나 국가에 투자를 하고 싶은 글로벌 투자자들이 굉장히 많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굉장히 기뻐해야 된다. 그러면서 밑에 contract address 하면서 요 밈코인 할 때 요 어드레스를 복사해갖고 붙이면은 거래를 할 수 있거든요. contract address를 올리면서 시장의 관심을 이제 꽤나 많이 받은 거죠. 그래서 순식간적으로 이 코인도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제 40억 달러 이상 어떤 시장 가치를 한때 갖게 되었습니다. 런칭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40억 달러 어떤 시장 가치를 갖다 보니까 사람들은 이제 굉장히 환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미 두 번의 학습이 되어 있었잖아요. 트럼프가 처음에 10억 달러에 발견이 됐었는데 이게 순식간에 어떤 70억 달러가 됐고 더 나아가서 끝에까지는 뭐 500억 달러까지 올라갔었잖아요. 굉장히 빠르게 이제 큰 시총을 갖던 어떤 기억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이게 학습이 되었고 아마 아르헨티나 대통령도 그 50 billion 달러까지는 못 가더라도 적어도 10 billion 달러까지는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마음으로 갑자기 이제 사람들이 쌈짓돈을 끌어다가 이 밈코인으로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트레이더는 하나로 50억 원에 해당하는 어떤 자금을 넣기도 했고요. 굉장히 많은 이런 밈코인 트레이더들이 역대까지 벌었던 것을 다 여기다가 부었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였냐면 이게 얼마 가지 못했다는 거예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제 발행된 지 몇 시간 만에 큰 시총을 얻었고 또 몇 시간 만에 큰 하락을 맞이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사실 이거를 이 3 billion 달러에 봤거든요. 근데 그러고서 4 billion 달러까지 오르더라고요. 그리고 자고 일어나니까 이게 300 밀리언 달러가 돼 있더라고요. 즉 10토막이 난 거죠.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손해를 많이 봤다라고 여러분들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재밌게도 트럼프 코인, 그 다음에 영부인 코인, 이거와 좀 다르게 좀 다른 커뮤니티의 반응이 일어났습니다. 그 이름 뭐냐면 그 on-chain 데이터를 분석하는 화이트 해커로 알려져 있는 이제 분께서 이거 자기도 손해를 많이 봤다. 자기도 뭐 한 2, 30억 손해를 여기서 봤는데 이거 누가 우리를 뒤통수 쳤는지 자기가 알아내겠다라고 하면서 이제 트윗을 이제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친구가 꽤나 많은 정보를 시장에 갖고 왔어요. 그래서 이 코인은 누가 만들었고 이 뒤에는 누가 있는지 샅샅이 이것을 거의 뭐 하루 동안 잠도 안 자고 이걸 파내기 시작했습니다. 뭐 자기 돈이 뭐 2, 30억 없어졌으니까 당연히 너무 궁금했겠죠. 그리고 뭐 복수심에 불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자기의 어떤 주특기도 on-chain 분석에다가 화이트 해커니까 온갖 어떤 우리가 일반 사람들은 알지 못하는 정보를 딥 다이브 해가지고 좀 관찰하기 시작을 했고 그 결과를 이제 트위터에 좀 공유하기도 했습니다. 그 내용을 한번 공유해드리면 이렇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이 아르헨티나 대통령이 올렸던 이 리브라라고 하는 이 밈코인이 올라왔을 때 트위터에 두 명의 그 유명 인사들이 트위터를 동시에 게재를 했습니다. 좌측에 있는 분은 AI 회사의 이제 대표인 줄리안이라는 분이고, 우측에 있는 여기 보시는 이분은 솔라나 이제 생태계에서 굉장히 잘 알려져 있는 어떤 개발사라고 해요. 그래서 헤이든이라고 하는 분이 있는데 이 두 분이 뭔가 이 아르헨티나 코인이 런칭하고 이제 수십억의 어떤 value를 이제 받게 되니까 이제 기쁜 거죠. 기쁘니까 이거 내가 했다라고 이제 자랑을 하고 싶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트윗을 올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은 이게 사실 환희가 있을 때는 상관이 없었는데 이게 환희가 끝나고서 뭔가 이 붕괴가 오고 사람들이 괴로워하다 보니까 이 환희가 이제 분노로 변했고요. 그 분노의 화살이 이 두 분으로 이제 향하기 이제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꽤나 많은 사람들이 이 리브라 코인 누가 발행을 했는지 이제 딥 다이브를 하기 시작했고, 꽤나 많은 사람들이 이 어떤 밈 코인 이제 발행에 연루가 됐다라고 좀 정보를 내놓게 했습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이제 누가 발행을 했냐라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화면 좌측에 있는 이 헤이든 데이비스가 이 밈코인을 이제 발행했던 것으로 이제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가 다른 사람들하고 같이 채팅을 했던 내역도 공개가 됐는데 그 내역에는 어떤 것들이 있었냐면, 나는 영부인 코인 있잖아요. 앞서 보여드렸던 밀라니아 코인 또 이 사람이 발행을 했다고 해요. 그리고 그 멜라니아 코인을 발행했을 때 이 사람이 어떤 워딩을 썼냐면, 자기는 이 밈코인으로 빠르게 이제 자금을 인출해가지고 자기 어떤 부를 늘리겠다는 이런 텍스트 메시지를 동료들하고 나눈 게 이제 발각이 된 거죠. 그리고 헤이든이라는 친구가 두 번째 발행했던 게 바로 모두가 뒤통수 받았던 이 리브라 코인인 게 이제 발각이 돼버린 겁니다. 근데 재밌었던 건 뭐냐면 이거 되게 어리게 보이고 스마트하게 보이지 않잖아요. 오히려 이게 뭐 사건이 일어나고 나서 이 관상인지는 모르겠지만 약간 사기꾼 관상인데 이 친구가 이거를 혼자 했을 것 같지 않다는 어떤 의심이 막 싹트기 시작했죠. 딱 봐도 멍청하게 생겼는데 이 친구가 각국의 어떤 대통령들과 커넥션이 있어가지고 공식 트위터에다가 이런 어떤 밈코인을 게재할 정도의 influence가 있지 않을 것 같다. 이 뒤에는 누군가 또 이 사람을 조종하는 하나의 세력이 있을 거다라고 의심을 하기 시작했고, 그것으로 좀 지목을 했던 게 바로 화면 우측에 있는 메테오라의 이제 공동 창업자인 이제 벤이었습니다. 이분께서는 최근에 트럼프 밈코인, 그 다음에 영부인 밈코인, 그 다음에 리브라 때 전부 다 이 liquidity pool, 유동성 풀이 전부 이 메테오라라고 하는 이 솔라나 DEX에서 이제 시작이 됐어요. 이것 때문에 거래량도 이제 꽤나 많이 올라오고 차세대 어떤 DeFi로 이제 부각이 되고 있었었거든요. 기존까지만 하더라도 뭐 주피터나 아니면 뭐 카미노나 뭐 지토 같은 어떤 DeFi 프로토콜이 인기가 많았지만 이 어떤 밈코인, 대표적인 어떤 대통령 밈코인 때문에 이 메테오라라고 하는 이 DeFi가 관심을 많이 받았어요. 근데 이거를 만든 사람이 바로 여기 화면에 보이시는 이 벤이었다. 근데 이 벤이 화면 좌측에 있는 이 사기꾼하고 어떤 연관성이 있었냐면, 벤하고 이 헤이든하고 서로 친구였다고 해요. 그래서 대부분 이제 밈코인을 발행하려고 왔던 유명 인사들은 밈코인을 어떻게 발행하는지 모르고 이걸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 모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벤이라고 하는 사람이 자신의 친구인 헤이든한테 이렇게 소개를 해준 거죠. 아, 너가 기술이 없으면 내가 이거 잘하는 친구를 소개시켜 주겠다. 그 다음에 내 친구 중에 괜찮은 애가 있는데 얘랑 한번 얘기를 해봐 라고 이 벤이 여기 헤이든을 소개시켜줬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헤이든은 친구가 어떻게 보면 줬던 도움을 자신의 사리사욕을 채우기 위해서 사용을 했다라는 게 정설이고, 그거에 따라서 어떻게 보면 사람들은 굉장히 분노를 했습니다. 솔라나에서 이제 리더라고 할 수 있는 여러 어떤 사람이 어떻게 보면 검증하지도 않고 이런 어떤 사기치는 밈코인을 ecosystem에 발행하도록 내버려 뒀던 게 굉장히 이제 슬펐나 봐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비난의 화살이 이 메테오라 창업자한테 이제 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메테오라 창업자도 처음에는 굉장히 뿌듯했었나 봐요. 자기가 이 딜을 자기 친구한테 소개를 시켜줬고 자기 친구한테 이제 소개시켜준 이 밈코인이 굉장히 잘 되니까 자신의 어떤 친구의 이름을 올리면서 굉장히 impressive하다, 인상적이다라는 이제 트윗을 하기도 했었죠. 이것 때문에 사실 이 두 명의 이제 관계가 이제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근데 재밌게 사람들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어요. 이제 벤하고 이제 헤이든하고 어떤 관계인지도 알았고, 그러면 트럼프 밈코인도 그렇고 영부인 밈코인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이번에 문제가 됐던 리브라도 그렇고, 이런 밈코인이 발행될 때마다 결국 이것에 대한 먼저 정보를 취하는 하나의 집단들이 있을 거다라고 사람들은 이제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의 화살을 어디로 돌렸냐면 바로 주피터에 돌렸습니다. 주피터는 공식적으로 자신들은 아무 상관이 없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은 이 밈코인이 발행되기 전에 자신들은 contract address를 알지도 못했고 이에 대한 사실을 몰라갖고 자기네들은 사실 이 사기코인과 관계되지 않았다라고 이렇게 선을 긋는 행동도 했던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사실 믿고 싶은 것만 믿는 거죠. 결국 메테오라랑 주피터는 어떻게 보면 한 지붕의 두 가족이었던 것으로 이제 사람들은 많이 알고 있었고, 이 둘 관계가 굉장히 끈끈했기 때문에 결국 메테오라가 알고 있었으면 너네도 알고 있지 않았겠냐라고 하면서 이제 화살이 이제 같이 이제 이동을 한 겁니다. 그러면서 조사하는 과정에서 이제 사람들이 가장 분개를 했던 건 뭐냐면 바로 여러 가지 인플루언서들이 자신들의 커뮤니티 멤버들을 이제 등쳐먹었다는 게 사람들이 굉장히 분개를 했던 내용이었어요. 화면 좌측에 보시면은 굉장히 유명한 인플루언서입니다. 2023년부터 이 NFT 시장이 왔을 때 굉장히 큰 인기를 얻었던 이제 스레드가이라고 하는 이제 미국 유명 인플루언서였는데, 이 유명 인플루언서가 방송에서 이 아르헨티나 대통령 밈코인이 나왔을 때 중계를 했어요. 근데 재밌게도 이게 중계를 하다가 갑자기 이제 급락을 하니까 친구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친구랑 이제 통화를 했는데 이 통화를 스피커폰으로 한 거죠. 그래서 근데 그 친구가 이런 단어를 얘기를 했습니다. 나는 그 아르헨티나 그 밈코인을 굉장히 빨리 들어갔는데 손해를 많이 봤다라는 사실 이야기를 해요. 근데 여기서 사람들이 집중했던 건 뭐냐면 굉장히 빨리 들어갔는데 손해를 봤다는 것에 사람들은 집중을 했고 이 사람이 어떻게 빨리 알 수 있었냐는 것에 초점을 맞추기 시작했죠. 왜냐면 스레드가이는 처음에는 나는 이 아르헨티나 코인 이거 나온지 몰랐다. 그리고 너네랑 똑같이 아르헨티나 코인을 리서치하고 나왔을 때 들어갔을 것 뿐이다 라고 했는데 이 대화 내용에서 자기는 빨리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보면 손해를 봤다는 대목에서 사람들이 너 이거 정보 알고 있었던 거 아니야? 라고 사실 이제 의심을 하기 시작했고 또 스레드가이의 이제 굉장히 친한 친구죠. 이 디갓의 founder, 그러니까 솔라나 이제 NFT 이제 founder인 이 프랭크도 이것에 이제 연루가 됐다는 게 이제 알려지면서 사람들의 이제 뭇매를 받기도 했어요. 근데 재밌게도 사람들의 추측이 맞았습니다. 사실 이런 어떤 스레드가이나 이 프랭크나 밈코인 시장에서 굉장히 수익률이 좋았던 이 친구들이 이제 결과적으로 밝혀진 바에 따르면 결국 밈코인이 발행되기 일주일 전부터 이 밈코인이 발행될 것이라는 걸 알고 있었고 이게 어떻게 마케팅 될지도 알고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아르헨티나 대통령이 트위터로 올릴 것이라는 것도 이 친구들은 알고 있었다고 해요. 그러면서 이것을 생중계해주면서 사람들이 나도 아르헨티나 코인 사야겠다라는 어떤 그런 어떤 FOMO를 이제 유도를 했던 것이 이제 발각되면서 reputation에 굉장히 많이 영향을 좀 받은 것 같아요. 그러면 이 프랭크고 이 스레드가인데 이 친구들이 어떻게 이 아르헨티나 코인을 알 수 있었는지 처음부터 이게 굉장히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여기에 한 번 더 파고들었습니다. 어떻게 이 트레드가이랑 이제 프랭크는 굉장히 유명한 인플루언서지만 이 아르헨티나 코인이 발행되는지를 어떻게 알았을까? 그래서 사전에 어떤 정보를 입수해가지고 자신들이 커뮤니티 대상으로 이 돈을 벌었을까? 이제 많이 이제 의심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제 화면에 여기 보이시는 챔프트그램이라고 하는 이 아이디를 쓰는 요 사람이 앞서 말씀드린 여기 헤이든이라고 하는 그 사람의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었다는 게 이제 발각이 된 거죠. 여기 보면 여기 그 회사 이름이거든요. 그래서 아까 전에 이제 말씀드렸던 여기 요 친구가 운영하는 이 회사에 소속된 사람이 이 스레드가이와 프랭크랑 굉장히 친한 친구였다는 거고, 이 친구가 결국 이 아르헨티나 코인에 마케팅하기 위해서 다리를 놔줬다는 게 이제 알려지면서 이제 사람들은 분노를 하기 시작한 거죠. 너네 어쩐지 밈코인 잘하더라. 너네 맨날 PNL 올렸잖아. Profit and loss 올렸는데 뭐 한 10,000달러로 뭐 500만 달러 쉽게 만들더라. 이거 어떻게 한 건지 너무 궁금했는데 이제 아이가 알았다. 사람들이 이제 알아챈 거죠. 결국에는 모든 정보를 다른 사람들보다 먼저 받고 그것을 이제 초기에 이제 어떻게 거래를 함으로써, 그리고 초기에 거래를 해놓고 자신들이 이제 방송을 보는 사람들한테는 이것을 알리지 않고, 그 다음에 자기는 뭔가 트레이더의 신이 된 것 마냥 막 이거 트레이딩 해가지고 10배 벌었다, 뭐 20배 벌었다, 100배 벌었다 라고 하면서 이제 광고를 하면서 사람들의 FOMO를 유발해서 그 사람들이 이 밈코인으로 어떤 트레이딩을 하도록 유도를 했다는 게 이제 밝혀지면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사람들의 비난의 대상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긴 어떤 히스토리 때문에 사실 나온 지 5일밖에 안 됐거든요. 근데 5일 만에 이런 것들이 다 연관성이 밝혀진 거예요. 그럼으로써 이 솔라나의 그 reputation이 좀 금이 가기 시작했죠.
그래서 밈코인에 대한 정체를 알았잖아요. 인사이더들이 존재했다. 그리고 인사이더들이 우리 같은 일반 사람들을 등쳐먹기 위해서 홍보를 했었다. 그래서 이제 밈코인의 사람들이 이제 앞으로는 안 하겠다라고 하는 하나의 어떤 기조가 만들어지면서 솔라나에 대한 이제 기대감도 이렇게 떨어진 거예요. 예, 그러면서 굉장히 힘든 알트코인 시장이 돼버렸다 라고 여러분들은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좀 드시나요? 이거 들으시고. 저는 개인적으로 좀 이런 <laughs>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정말 우리가 알지 못하는 곳에서 우리를 좀 등쳐먹기 위한 이런 세력들이 진짜 존재했구나. 이거 만약에 아르헨티나 코인이 아니었으면 계속적으로 이런 걸 했었을 거잖아요. 뭔가 웹투에서 유명한 사람들을 얼굴 마담으로 앉혀놓고 뒤에서 이제 밈코인 발행해가지고 이제 어떻게 보면 우리의 어떤, 어떻게 우리라고 하면 좀 그렇지만 뭔가 밈코인 트레이더들의 자금을 계속적으로 가져가는 행위들을 계속 반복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세 번째 실패를 해서 다행입니다. 세 번째 발각이 됐으니까요. 그래서 앞으로는 사실 이렇게 어떻게 보면 조작스러운 이런 밈코인을 발행하기 더 어려운 시장이 올 것 같고, 그 다음에 사람들은 조금 더 이것을 계기로 조금 더 조심스러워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